나주 특산물 배 고장답다. 구름 좀 봐봐. 아, 세상에. 겨울에 가지치기 해야지. 여 위에 거 난 것들 다 그 잘라버리거든. 수정시켜줘야 되고, 그리고 솎아줘야 되고, 또 종이 싸줘야 되고, 따야 되고, 포장하고 일이 많아. 장성은 감, 나주는 배. 그 태풍이나 그런 피해 보면 보상을 해줘. 저 사다리 있냐? 저기 사다리. 저거 타고 올라가서 좋은 거 차지하려고 얼마나 나댄디. 아니, 여기다 놔둬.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이렇게 올라가. 올라가서 뭐 수정도 하고 따고. 여기는 일하기 좋겠다. 이 제일 꼭대기 올라가서 여기서 꽃발 딛고도 이렇게 따야 되거든. 근데 이, 어, 이렇게 해야 돼. 근데 이 배밭은 지금 관리를 잘 해놨구만. 여기서 내려가면서 이거 하나를 모르고 여기까지 가보라. 그뭐 가랭이가 찢어져 볼라. <laughs> 아, 어, 내 다리, 내 다리, 내 다리, 내 다리 내려와. 이게 나무가 큰데 여기는 관리를 잘했구만. 위에 다 잘라버렸냐. 아이고, 그게 사, 오 년 전이다. 이제는 그 일도 못하겠어. 이파리가 이제 가지가 많이 나지. 배를 가려버리지. 이게 안 가리게 가지를 좀 꺾어줄 때는 꺾어줘야 돼. 잘라줘야 돼. 이런 것들은 뜯어줘 버려야 돼요. 음.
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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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좋다.
이거 물줄기. 응. 어, 요리.
열로 이렇게 내려와서
어, 그러면 이제 이걸, 이걸 돌려서, 어, 돌려서 이렇게 물을 여기 뿌려주지, 바닥에.
이걸 이렇게 해서, 아, 이걸 돌려서.
그때 배 쌀 때 종이 한 장에 육십오 원이었어. 그 친구 엄마는 오천 장을 싸, 하루에. 그럼 하루에 얼마를 벌겠냐? 그 엄마 이름이 오천 장이야. 나는 한 이천오백 장. 랄랄랄라라. 제일 회네.
세월은 어, 제일회 승천보. 여기가 저기 배촌 승촌.
우와, 우와, 사람 많아.
음, 완전히 그 유아용인가 보나 봐.
막 열심히 해야 내려오네.
어, 어. 몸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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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그냥 내려오는 게 아니고.
음, 음. 됐어?
수력 발전소인가?
음. 승천보.